이 거래에 대한 규모가 이제 점점 늘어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이 결제 방식이야말로 리스크도 작고 코스트도 작은 결제 방식으로 우리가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죠? 다만 우리가 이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유일한 단점이 이 거래를 하기 위해서 수입상이 미리 대금을 에스크로 해놓아야 됩니다. 그죠? 에스크로 해놓을 돈이 없으면 거래 자체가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자, 전자결제 보셨었고요. <clears throat> 전자결제 종류에 뭐 우리 많이 쓰는 전자화폐, 수표, 이체, 신용카드 보았었고, 이것들이 전부 다 외국환 은행을 통한, 외국환 은행 등을 통한 지급으로 우리 대외무역법에서도 볼 수 있는 부분들이었죠. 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방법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뭐 전자화폐라고 하는 것들 저도 가끔 쓰고요. 뭐 있죠? 카카오페이, 그죠? 네, 카카오페이 뭔지 아시죠? 네. 네, 전자수표 같은 것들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인터넷 뱅킹이나 신용카드 결제, 네, 이런 것들을 무역거래에 사용되는 부분이었고, 뭐 예를 들면은 우리 전에 배웠던 코트라의 캅스 같은 시스템 이미 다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전자자금 이체, 아 저기 신용카드 결제를 통한 무역거래 가능했었고, 심지어 얘네들은 오만 불까지에는 아, 소위 수출보험, 단기 수출보험까지 부보해 주었었죠. 어, 굉장히 제 입장에서도 <clears throat> 이게 좋고 편리하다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사용 비중이 굉장히 낮았던 게, 어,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시스템이나 보안이나 사용 방법에 대한 그런, 아, 소위 아, 우리 무지함이 있고 사람들이 이제 아직까지 보수적이다 보니까 전자결제 방식이라고 하는 것들을 조금 덜 사용하는 경향은 있죠. 경향은 있죠. 트레이드 카드라고 하는 것들 뭐 <clears throat> 우리가 뭐 익히 배웠었는데, 어, 굉장히 좋은 시범적인 실험적인 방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안 쓰였던, 네, 그래서 이제 거의 사장된, 아, 결제 시스템으로 볼 수 있겠고, 트레이드 카드 시스템은 늘 우리가 볼레로랑 같이 언급했던 것 같습니다. 트레이드 카드 시스템들은 기본적으로 신용장 거래은행의 횡포에 맞서가지고 그러한 부분들, 은행의 권능이라고 하는 것들을 상당 부분 저감시키기 위해 가지고 접근한 방법이었고, 볼레로라고 하는 방법들은 어, 이제 은행의 역할보다는 운송 서류에 대한 전자화를 중심으로 해서 어프로치했던 방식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금융 리스였고요. 금융 리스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무역결제, 무역 거래 형태에서는 네, 임대차 무역으로 보았던 것 같아요. 그림 이렇게 그렸었죠? <clears throat> 수출상 있고 수입상 있고 중간에 네, 리스 회사가 존재하고요. 어, 거래 절차 보시면 예, 우리는 먼저 얘네들한테 물품에 대한 구매를 요구하고, 그럼 얘네들이 물품에 대한 구매를 해서